요번에 반응이 좀 뜨거울 것 같습니다. 자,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이죠. 고진역. 아무래도 역세권이다 보니까 이제 그거 고진역을 가지고서 갖다 붙일 수밖에 없는 상황. 뭐 경전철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고진역 요걸 가지고 해서 계속 밀어붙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게 있어야지만이 기흥까지 나가서 GTX랑 아니면 뭐 서울까지 해서 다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생명선과도 이제 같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전에도 우리 방송을 한 적이 있지만은 여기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제가 맨 뒤에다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나와 있는 조감도는 이거는 단차가 좀 있기 때문에 그게 걱정이 좀 되는 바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안쪽에 공원이 있고, 그리고 이제 블럭이 1블럭하고 2블럭하고 나눠져 있는 상황이고, 이 주변에 위아래 좌우를 보시게 되면 요거는 뭐 그렇게 크게 뭐 문제가 되는 상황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조금 외진데 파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보시게 되면은 그 신혼부부 특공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다자녀 특공 요거 아무래도 젊은 분들이 여기 해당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요거 좀 보셔야 되고, 그리고 생애 최초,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해당이 되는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요일날 저녁 9시에 그 우리 항상 하는 거 있죠. 부동산 스터디방 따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일요일 저녁 9시에 이제 라이브로 강의를 하기 때문에 그거 같이 보시게 되면은 공고문 뽀개기를 할 때 좀 더 자세히 들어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여기에 대략적인 내용들이 다 정리가 돼서 일단 요약본 개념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를 해 두시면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만일에 이거 보고도 잘 모르신다 그러면은 일요일 밤 9시에 에버랩스 오셔갖고 저랑 같이 좀 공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단지 안내, 그렇죠. 동호수 배치도랑 단지 배치도랑 이제 공간 요거 세 가지를 오늘 중점적으로 이제 봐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요거 가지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1블럭이죠. 1블럭에서는 제가 딱 봤을 때는 일단은 103동이 되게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 1호 라인하고 2호 라인으로 해서 쭉 뻗어나가는 요 조망 있죠. 84 타입. 이렇게 해서 나가는 조망이 내가 봤을 때는 가시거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가려지는 것도 없고, 그리고 각도 자체가 상당히 넓고, 그리고 보여지는 게 공원 쪽이고 하다 보니까 이런 데는 저층이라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무조건 고층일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리고 당연히 105동에서 나가는 요쪽 조망, 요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1순위로 치고, 물론 여기에 나가는 이쪽에서 나가는 3, 4, 5 라인, 그리고 4, 5 라인 다시, 그리고 4, 5호 라인, 그리고 여기 연두색 5호 라인까지. 여기 5호 라인은 사실 84가 아니라 70인데 84랑 조망 각도가 같죠. 예, 같이 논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3호 라인, 얘도 마찬가지예요. 예, 각도가 똑같이 같이 놀고 있고, 여기서 나가는 그 4호 라인 얘는 59B 타입입니다. 그래갖고 안방하고 거실에서 조망은 이쪽으로 나갑니다. 근데 가시거리가 상당히 길죠. 근데 각도 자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폭 자체는 좀 좁아요. 폭은 좁고 뭐 그래도 가시거리는 길고 앞에가 좀 막혀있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고. 근데 오히려 여기서는 아이들 방 있죠. 예. 아이들 방 1, 2 작은 방 여기서가 오히려 괜찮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쳐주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아이들 방에서 뭐 소파 놓고서 뭐 아이들이 뭐 여기서 뭐 조망을 감상할 건 아니니까, 예, 거실이랑 안방에서 이렇게 나와 있었어야 되는데 이제 이게 조금 아쉬운 거죠. 그리고 여기 1호 라인 역시 녹색 70 타입인데 같이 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1호 라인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위쪽이 북향이기 때문에 요쪽으로 해서 나가는 것 자체가 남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남동향하고 남서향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예. 옛날 아파트처럼 무조건 이게 정남향 일자형으로 된 건 요즘 그런 건 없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조망이 나가는 4, 5호 라인 이런 데는 그냥 거의 뭐 아쉽죠. 예, 안타까움이 좀 많이 없잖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웃사이드로 해서 빠져나가 있는 그 아파트들 있죠. 예. 디귿자 모양 반대로, 예, 그런 애들이 아무래도 조망이 확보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여기 이렇게 소공원이 있는 105동 그리고 103동 얘네가 뭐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선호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망이 나오는, 그러니까 이런 데가 이제 로얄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세대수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59 타입인데 100개, 290개, 그래서 한 400개 정도 들어가 있고, 얘는 280개, 얘는 600개. 84가 주력이네. 예, 84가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보통 이제 59 쪽으로 해서 많이 밀어붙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한 것 같고요. 270개, 290개에서 여기는 500개가 좀 넘어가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역시 84가 600개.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70에서 어떻게 그 단지 배치도 나온 거랑 그리고 평면도가 어떻게 잘 나왔나 요것만 잘 맞춰서 보시게 되면은 이게 틈새에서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이 아파트의 주력은 84 타입으로 나가는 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84 타입으로 나간다고 해서 무조건 여기가 제일 좋은 조망을 많이 갖고 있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이제 나중에 같이 보면서 좀 확인을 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단지가 완전히 나뉘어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기 원래 뭐 몇 차선 도로 이상 나와 있다 그러면은 아무리 한 번에 다 분양을 한다 할지라도 관리비를 따로 부과를 하게 돼 있고 그러는데, 이렇게 되면 2700세대가 한 번에 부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잘하면은 밀어붙이고 그러면 잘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원래 그 입주자 모임 카페라든지 그런 데 좀 가입을 해갖고 좀 단체의 힘을 좀 발휘를 한다든가 그러면은 2700세대의 그 엄청난 파워가 더욱 막 극대화되고 막 그렇겠죠. 물론 당첨되신 분들에 한해서 되는 겁니다. <laughs> 자, 공간 안내 한번 보실게요. 자, 59A 타입이죠. 와, 59A 타입인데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게 나온 것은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예, 제가 10년 넘게 그 전국의 좋은 아파트만 다 구경을 하러 막 다니고 기름값 쓰고 막 이렇게 해서 현장 뛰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59 타입인데 이렇게 해서 넓게 나온 드레스룸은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것은 무조건 대박. 예, 진짜 제대로 나온 거고요. 안방, 거실, 그리고 이제 애들 방방. 그래서 방방, 거실, 방 해서 이제 포베이 판상형. 59 타입인데 59 타입인데에서 이렇게 포베이 판상형으로 나온 게 역시 흔치는 않습니다. 예, 굉장히 잘 나온 타입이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넓고 욕실 있고 주방, 창 뚫려져 있고 발코니 이쪽에 공간도 넓게 잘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요? 예, 잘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59 타입에서 이 정도면 거의 뭐 100점 만점에 100점이라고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꺼리끼는 부분이 예를 들어서 현관, 예, 현관문이 뚫려 있어갖고 여기가 거의 <clears throat> 작은 방하고 이제 마주보게끔 들어가 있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생활 보호가 좀 잘 안 돼 있고, 뭐 중국집이나 뭐 짬뽕, 짜장면 오고 뭐 택배 오고 했을 때 이 방 안쪽에 보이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는데, 그래도 요거는 잘 엇갈려서 잘 맞춰놓은 것 같고, 현관에서 꺾어져야 안쪽이 보이게끔 해놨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뭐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힐스테이트니까. 자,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거 110동에서 요거는 단지 내 조망이니까 안 좋고, 107동에서 요것도 역시 꽝이고, 근데 103동에서 559A 요게 걸리면 진짜 최고죠. 대박이죠. 그리고 111동에서 이것도 저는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근데 4개 중에서 2개는 좋고 2개는 안 좋고, 그러니까 확률이 좋은데 걸릴 확률, 당첨만 돼도 좋은데 그 중에서도 또 호불호가 또 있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예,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차이가 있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당첨이 됐을 때 좋은데 걸리게 될 확률은 50%, 50%다 그러면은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 배정된 세대수가 좀 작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아쉬운 거죠. 확률도 높아야 되고 배정된 세대수도 많아야 되고 이제 그게 중요한데 그게 쉬운 문제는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D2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이제 59B 타입이죠. 우리 에버랩스 그 밴드도 있고 이제 카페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 회원님이 이거 보시고 나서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하셨던, <laughs> 예, 맞아, 그런 부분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일단은 타워형이기 때문에 그렇고 방 두 개의 조망이 이쪽으로 나가고 방 안방하고 거실의 조망도 이쪽으로 나가는데 이쪽으로 나가는 조망이 그렇게 좋지가 않으니까 그게 아쉬워서 그런 거고, 아까 봤을 때는 드레스룸이 이따만하게 있었는데 이건 그게 없으니까 그게 이제 많이 아쉬운 점이 돼버리는 거죠. 그 여자들의 로망 이거 아닙니까? 드레스룸 이게 딱 있어줘갖고 이게 있어줘야 되는데 이게 없으니까 이제 기분이 상하는 거죠. <laughs> 예. 여기에 창이 하나가 더 있어갖고 거실이 양창으로 막 들어가 있어갖고 view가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좋고 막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5급B는 여기서는 조금 외면을 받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청약 가점이 낮으신 분들이 이제 이런 데다가 공략을 하셔야죠. 자, 단지 배치도 보고서 제가 좀 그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는 조망이 얘들은 이 위쪽으로 나가죠. 좋아요. 얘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막혔으니까 안 좋아요. 얘는 뚫렸으니까 좋다고 합시다. 3개 좋아요. 하나, 둘. 안 좋아요, 좋아요. 3개. 그리고 이거 막혔으니까 안 좋아요. 그리고 이거 조망 이쪽으로 가네. 안 좋아요. 얘는 각도가 90도가 좀 가리긴 한데 좋다고 합시다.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얘는 당연히 안 좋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좋고 나머지는 그러니까 11 중에서 6개가 안 좋고 5개가 좋고, 그러니까 당첨이 됐다 할지라도 좋은데 걸릴 확률은 약 50%가 좀 안 되죠. 예, 그게 조금은 아쉽죠. 그러니까 당첨이 된다 할지라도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근데 요거는 괜찮고, 예. 야, 그러니까 거의 한 5대5나 6대5 정도 해서, 예, 거의 50% 남짓해서 가는 걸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확률을요. 자, 70 타입 한번 볼게요. 아, 70 타입 좋다. 딱 봐서 일단 좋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요. 방, 방, 거실, 방. 그러니까 일단은 포베이 판상형이잖아요. 포베이 판상형이다 그러면요, 일단 100점 만점에서 일단 90점 이상은 무조건 넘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드레스룸이 넓게 나와 있고 파우더룸 좋고, 그리고 주방창, 예, 마주보는 창문이 이렇게 쭉 뚫려져 있어야지 맞통풍이 되기 때문에 이게 좋은 점이에요. 이거 하려고 판상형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채광에 대한 부분도 없잖아 있지만, 그리고 발코니 좋고 옆에 거실, 예, 주방 팬트리 나와 있고 여기 수납 공간 나와 있고 역시 좋다. 예, 흠잡을 데는 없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동호수 배치도 단지 배치도 이게 문제죠. 요번엔 D2를 가지고 한번 볼까요? 예. 이건 조망이 이쪽으로 나가니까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좋아요, 3개 좋고, 이거는 안 좋아요, 이건 안 좋아요. 안에가 막혔으니까 조망이 두 개는 안 좋고 얘도 안 좋고, 그러니까 3대 3이네. 예, 이건 3대 3이고 얘도 안 좋고 안 좋고, 예, 안쪽으로 해서 조망이 나가니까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중에서 뭐 5개는 좋고 나머지는 안 좋고 하니까 확률 괜찮은데. 예. 자, 이번에 한번 84를 해서 볼게요. 예. 역시 그 평면 구조는 어디 가나 이제 요건 다 똑같아요. 그래서 안방, 거실, 침실에서 나와 있고 방방, 거실, 방 역시 포베이 판상형의 맞통풍 이게 되면 일단은 100점 만점에 90 9점 이상, 예, 들어간다고 해서 보시면 되고, 힐스테이트가 좀 공간을 아기자기하게 좀 잘 뽑아요. 그리고 여기 알파룸 공간, 요 벽이 없어지게 되면은 거실에서 느껴지는 공간이 이만큼까지 갈 수가 있어요. 이만큼. 거실하고 주방 사이 이 공간이 넓어져야지 집에 굉장히 체감이 넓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 벽이 없어져야 돼요. 예, 그래서 그냥 여기는 뻥 뚫린 상태로 해서 이렇게 팬트리나 뭐 수납 공간이나 뭐 선반, 예, 이런 쪽으로 해서 가는 게 집이 넓어 보이고 좋죠. 예, 알파 공간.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말씀드린 게 이제 요런 거죠. 시스템 이게 잘못 나왔구나. 1, 2, 3, 4, 5, 6인데 6번인데 이게, 예, 잘못 나왔어요. 이게 시스템 선반으로 해서 아마 한다는 게 아마 그런 걸 거예요. 예. 자, 이제 이게 문제죠. 자, 26개의 그 라인이 있는데, 좋아요, 좋아요, 얘도 좋아요, 좋아요, 얘도 좋고, 그죠? 조망 이쪽으로 나가니까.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11개, 12개, 13개, 13개? 야, 26개 중에서 어떻게 딱 13개가 나오냐, 절반. 그럼 얘도 괜찮네. 5대 5입니다. 주력 물건도 많고. 그럼 여기서 자금력이 만약 괜찮다 그러면은 그냥 84로 해서 물량이 많으면서 확률이 5대5 들어가는 이게 제가 봤을 땐 가장 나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시장 가격을 선도하는 것도 물량으로 보나 세대수로 보나 일단 84 이게 이끌어 나가게 될 것 같고요. 예. 저 같으면은 D1에서는 예, 84로 놓고 D2는 여러분들이 한번 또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소파를 이런 걸 갖다 놨구나. 좀 넓어 보이게 하려고. 예, 이런 거는 좀 그렇고, 아무래도 힐스테이트다 보니까 이제 이런 아트 월이나 이런 게 굉장히 고급지게 잘 돼 있을 거예요. 요즘 어차피 다 상향 평준화 되기 있기 때문에 어지간한 브랜드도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 해요. 일군 브랜드가 아니라 할지라도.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우물형 천장 잘 뚫어놨고요. 주방 식당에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환기창이 뚫려져 있긴 하지만, 예, 판상형에 비해서 환기가 잘 안 됩니다. 뭐 기역자 통해서 이렇게 해서 뭐 환기가 되지 않냐 하는데 안 돼요. 맞통풍 아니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거 엔지니어드 스톤 다 잘 돼 있고요. 밑으로 화면을 내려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공간들이 조금 좁죠. 예. 해봤자 뭐 1m 남짓, 뭐 한 7, 80cm 될래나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이 위에는 그거 하나 얹어 놨었어야지. 건조기 하나 좀 얹어주고 해야지 되는데 이제 그거는 안 들어가 있고요. 침대의 요 너비 폭을 보시게 되면 거의 뭐 침대 폭이 상당히 좁죠. 제가 옛날에 고시원 생활했을 때 이제 그런 거보다 이제 조금 더, 예, 넓은 사이즈고, 실제로 침대가 이만큼에서 올 거예요. 이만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있는 침대가 이만큼 밑으로 더 오고 옆으로 이만큼 더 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침대 폭이, 예, 여기서부터 이만큼 좀 더 와이드해지게 되니까 여기 지나갈 폭이 별로 없다는 얘기고, 또는 그냥 이쪽으로 다 붙여놔 버려야죠. 예. 자, 그리고 전동형 빨래 따위랑 뭐 수전 정도는 그렇죠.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져 있어야 되고, 피난 대피 공간 있어야 되고, 타일로 괜찮은 걸로 잘 해놓은 것 같고요. 창호도 뭐 요즘 이 정도는 뭐 다 괜찮아요. 예. 드레스룸이, 이거는 드레스룸이 아니라 이건 그냥 드레스 서랍장이죠. 서랍장. 예, 그게 좀 아쉽네요. 요런 거 뭐 엔지니어드 스톤이나 벽 요런 거 마감재를 보는 이유는 주방하고 화장실에서가 이제 분양 가격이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고, 수도 설비가 들어가서 그런데 수도 설비는 우리가 볼 수가 없으니까. 예. 그리고 여기 수전 하나 또 주고, 아마 여기가 바닥 난방을 줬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 방도 한번 볼까요? 5구짜리는 요거 이제 3칸짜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옆에 좀 거울도 좀 하나 좀 달아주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좀 해놓고 그러면 좋은데 <clears throat> 조금 좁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창이 롱창까지는 아니고, 여기도 이제 그 침실의 폭이 좀 상당히 좁죠. 예, 그리고 일반적인 책상을 갖다 놓게 되면 이거 둘이 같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여닫이 문이 역시 실제로 이제 입주해서 사시고 이제 그러다 보니 이게 문이 안 열리게 될 때가 있습니다. 가끔. 예, 그런 경우가 있어갖고 난처하다, 뭐 당황스럽다 하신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제 70 타입 한번 보시죠. 집은 무조건 거실서부터 봅니다. 예. 그리고 여기 위에 나와 있었던 설명드리는 부분은 이제 거의 다 똑같이 들어가니까. 예. 그리고 이제 주방 식당 갔을 때 이제 맞통풍 마주보는 창문이 조그맣게라도 이렇게 해서 있으면 좋고, 어떤 데는 이만큼 2배 이렇게 파스 만들어 놓은 공간도 있기도 합니다. 예, 그러면은 환기가 더 잘 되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빛이 좀 들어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예, 여기도 이제 일광 소독하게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죠. 이거 자주 보기가 쉽지 않은 컬러인데 고급진 컬러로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예. 자, 안방에서 보시게 되면 역시 여기에, 예, 의자 놓고서 앉을 수 있는 무릎이 들어가는 공간이 없으니까 일단은, 예, 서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화장하는데 은근 시간 오래 걸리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좀 다리가 아파질 것 같아요. 이러고 그냥 밑으로 그냥 파놓고 해버리는 게 나은데, 그죠? 이거 색감도 그렇고 이쁘게 잘했네. 이 색깔하고 이 색깔하고 이게 맞추는 게 쉽지가 않은데, 부부 욕실 공간이 70 타입에서 요 정도가 제공이 되는데, 뭐 없는 것보다 낫긴 낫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생각보다 그렇게 막 넓거나 이제 그러진 않아요. 이런 게 디자인을 하려고 해서 멋있게 보이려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창이 이렇게 한 칸밖에 없고 그러면 이 방은 진짜 굉장히 좁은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책상이나 뭐 침대나 이런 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이런 식으로 해서 멋들어져 보이게끔 한 거지, 안 그러면은 침실 2번처럼 이런 식으로 책상 하나 놓고 침대 하나 놓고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책상도 역시 실제로 진짜 책상을 갖다 놓게 되면은 이만큼, 그리고 밑으로도 이만큼 훨씬 더, 가로 세로가 더 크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84 타입이죠. 아무래도 확실히 넓어 보입니다. 예, 확실히 넓어 보이고, 이렇게 큰 창 하나 있고 양쪽에 작은 창 나와 있고 해야지 이제 이게 84 타입이에요. 그래서 건물 외벽에서 보신다 할지라도 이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찾기가 쉽고, 아트 월 역시 끝내주게 잘 나와 있고요. 주방 식당 마주보게 되어 있고, 예, 아까 봤던 거랑 거의 다 비슷합니다. 아까 컬러는 아까 이거보다는 70 타입에 들어가 있던 그 색감이 훨씬 더 이쁘고 좋은데, 예, 그런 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넓게 봤을 때 확실히 84 타입이라 사이즈가 조금 넓게 나오긴 합니다. 근데 84 치고는 조금 작다. 그죠? 조금 작다. 예, 이거 밑으로 내려서 보시게 되면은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온다 해서 딱 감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360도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은 이 공간이 되게 깊어 보입니다. 예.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항상 밑으로 내려갖고 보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안방 한번 볼까요? 안방도 역시 설명하게 되는 부분은 다 똑같아요. 예, 드레스룸 이제 밑으로 좀 파여 있고, 그리고 확실히 84 타입이라, 예, 안방 옆에 있는 드레스룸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예, 넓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좋은 점이죠, 아무래도. 예. 보석 선반이 하나가 없네. 84 타입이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방 하나에서는 조금 작게 나오게 되는 것 같고요. 여기서는 그렇죠, 확실히 4칸짜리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방이 많이 좁다. 예, 이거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벽을 좀 터버리는 게 있으면 좋은데 그런 얘기는 제가 못 들어본 것 같고, 그거는 호반이 잘하죠. 예, 침실 1번하고 침실 2번을 터버리는 거, 그리고 아니면은 거실하고 침실 바로 붙어있는 애들방 하나를 벽을 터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집이 34평이 45평 같고 25평짜리가 34평짜리 굉장히 크게 느껴지고 하는데, 여기서는 그게 될라나 그건 모르겠어요. 뭐 별 얘기 없는 거 봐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힐스테이트가 그런 건 좀 잘 안 하더라고요. 하여튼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봤는데, 예, 전체적으로 잘 나왔고, 분양가는 발코니 비용이 한 4천 정도, 예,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비싸게 나온 것 같고, 일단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입지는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예, 관련된 사항은 우리 여기 에버랩스 밴드와 카페에서 항상 일요일 밤 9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때 여러분들하고 다시 또, 예, 공고문 아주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그리고 상담원들이 절대 이야기해주지 않는 그런 부분들까지 한번 파고 들어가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이런 것도 좀 많이 눌러주세요.